Hello everybody. This is Yuri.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네, 어, 제가 아, 좀 며칠 동안 어, 바빴습니다. 어, 음, 그래서 어, 좀 어, 유튜브를 못했네요. 어, 그리고 오늘은, 오늘의 일기를 보니 좀, 어, 세 줄짜리 이 짧은 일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어, 어제 좀 영어 일기를 어, 쓰고 어, 있었더니 조금 어, 영어를 알아듣겠던 일이 있어서 어, 기쁜 나머지 어, 또 잡담, 잡담을 조금 어, 써보았습니다. 어, 저것은 그냥 음, 영어 발음은 어, 안 할 겁니다. <laughs> 어, 제가 어제 어, 아, 저희 직업은 어, 일본어 가이드입니다. 어, 가이드이고 어제 종묘라는 곳에 갔습니다. 어, 일본 분이 종, 종묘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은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어, 나라별로 어, 들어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어, 중국 남자 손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이, 이 직원분이 어, 중국은 열한 시에 어, 들어간다. 기다릴 거니? 이렇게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기다린다고 하니까 그 중국 분이 어, 한테 직원이 그러면 먼저 어, 저기에 가서 표를 어, 사가지고 어, 그리고 여기에서 열한 시까지 기다려주면 된다. 어, 라는 것을 영어로 말을 하는데 어, 제가 그것을 다 알아듣겠는 거예요. 어, 어쩌면 짧은 영어이지만 그래도 어, 예전의 저의, 어, 저를 제가 알잖아요. 어, 그걸 다 알아들으니까 어, 너무 기뻤습니다. 어, 기쁜 나머지 또 일본 손님에게 어, 설명을 했거든요. 어, 이런저런 설명을 영어로 말하, 말했다 라고 했더니 또 일본 손님은 <laughs> 어, 저 영어 못하는데 어, 제가 영어를 아주 잘하는 사람인 것처럼 어, 그런 표정으로 저를 쳐, 쳐다보셨어요. <laughs> 많이 기뻤습니다. 어, 그래서 저 영어일기 쓰기 시작한 거 참 잘한 것 같고요. 지금 저한테 맞는 영어 공부법인 것 같습니다. 어, 오랫도록 어, 하고 싶어요. 어, 그래서 영어 일기 쓰는 게 재미있습니다. 어, 오래오래 공부해서 어, 외국인과 어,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빌겠습니다. 어, 그것이 저희 꿈이 예, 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어, 잡담은 어, 끝마치고 어, 영어일기, 오늘의 영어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어, 저희 아들 친구, 어, 초등학교 부산에서부터 친구가 있어요. 지금 서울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같이가 아니고 어, 살고 있는데, 어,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하니까 어, 그 친구, 아들 친구가 삼각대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삼, 삼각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쓴 일기가 되겠습니다. 일 번. 나는 어제 경복궁에 갔습니다. I went to 경복궁 Palace yesterday. 이 번. 그리고 북촌에도 갔습니다. And I went to 북촌 too. 삼 번. 나는 점심은 삼계탕을 먹었습니다. I had 삼계탕 for lunch. 네. 영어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일기가 짧으니까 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어, 자, 해보겠습니다. I went to 경복궁 Palace yesterday, and I went to 북촌 too. I had 삼계탕 for lunch. 네, 어, 영어 일기 다 읽었습니다. 어, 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